1절에서 12절 말씀인데, 열왕기하 18장 1절 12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뒤에 새까만 켰죠, 집사님? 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시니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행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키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예루살렘을 쳐서 가서 두 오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산까지 이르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 제6년 이스라엘 왕 호세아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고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우리가 오늘 이 유다의 히스기야 왕인데요. 히스기야 왕은 그 요시야 왕과 더불어서 굉장히 선한 왕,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왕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는데, 먼저 한번 봅시다. 거기 7절에 없어요. 7절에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여기 우리 이름을 좀 적고 싶죠. 예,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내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아, 할렐루야. 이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이런 하나님께서 함께한 삶에 대한 구체적인 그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3절에 보세요. 먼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그 정직이라는 뜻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그 1번입니다. 히스기야가 얼마나 그 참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았는지 먼저 정직이 나오고요. 2번은 4절은 우상을 제거한 게 나오죠. 우상. 산당, 주상, 아세라 목상, 놋뱀. 이 놋뱀과 불뱀 사건 아시죠? 네, 불뱀에 물려서 놋뱀을 달아매서 사람들이 다 나와서 놋뱀이 우상화되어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 느후스단이라, 이거는 그냥 놋조각에 불과하다 이런 말이에요. 놋조각. 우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4절 말씀은 우상을 완전히 제거했다라는 말입니다. 정직했죠. 우상이 없었어요. 5절에 보세요. 여호와를 의지했는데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어요. 여호와를 의지했다라는 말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고요. 앗수르와 같은 강대국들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했다. 그러니까 믿음에 있어서 적어도 최고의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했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이런 말이죠. 연합하여라는 것은 그 혓바닥이 입 천장에 달라붙어 있거나 아니면 어린아이가 그 엄마 아빠의 손을 꼭 붙잡는 그런 꼭 붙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히브리어 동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기 연합하여라는 것도 동그라미 치고 그게 네 번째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보면 6절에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다. 이게 다섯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정직한 것, 그 다음에 우상을 숭배하지 않은 것, 하나님만 의지한 것, 사람이나 강대국을 의지한 하나님만 의지한 것, 그리고 하나님과 연합한 것, 그리고 말씀에 순종했다. 요 다섯 가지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적용할 것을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이 정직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이제 요건 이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사회생활 속에서 일어났던 일이겠죠. 근데 물론 하나님 앞에서도 그랬겠지만, 그리고 뭐 나머지 우상숭배, 그리고 여호와 의지하고 하나님께 연합하고 말씀에 순종했다, 이 모든 것들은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일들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절의 결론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그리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질문해 보고 싶은 건 그래요. 이게 지금 구약의 말씀이잖아요. 신약도 이렇게 하면 우리가 복을 받을까요?
네? 백경 집사님, 복을 받을까요? 네. 복을 받을 수 있겠죠? 우리가 네, 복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구약도 신약도 다 성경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으면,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체크해 봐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입니다. 그리고 내 관계 속에서 나오는 정직한 삶들, 거룩한 삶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체크해 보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대조적으로 보면 9절에 보면 호세아라고 나오죠. 북이스라엘 왕 호세아 보면은 앗수르가 침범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보세요. 사마리아가 함락되었다. 함락됨에 동그라미 치세요. 호세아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9절에 10절에 함락됨에 11절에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거기도 동그라미 사로잡아. 왜 이런 고난을 당했습니까? 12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더라. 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히스기야의 삶에 우리가 삶을 한마디로 말하면 순종의 삶. 호세아의 삶은 불순종의 삶. 예, 히스기야 삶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 그러나 호세아 삶은 자기 식대로 살아갔던 삶, 자기를 만족하고 자기 의대로 살았던 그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자기의 삶 속에서 이렇게 판이하게 다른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이 히스기야가 몇 살에 왕이 되었다고요? 25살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29년을 통치했으니까 54살이니까 예, 인생의 거의 저 같으면 이제 말년인데 이런 평가를 받았어요. 아, 정직히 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해 되게 살았던 그 삶들. 우리도 빨리 철들어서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 안에 거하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고 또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내 안에 있는 우상들, 내가 의지하는 사람들, 또 강대국들, 돈들 뭐 이런 것들 다 정말 내려놓고 정직하게 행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모든 곳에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월요일 아침에 우리 귀한 우리 나울신 권사님, 또 우리 양 집사님, 또 우리 손 집사님, 또 백 집사님, 우리 김재영 집사님, 또 우리 임명 사모 또 저와 함께 또 인터넷으로 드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히스기야의 삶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25살 젊은 나이에 왕에 등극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기쁜 삶을 산 히스기야의 삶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형통의 삶을 살도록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소박한 열매 있는 삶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정말 열매 있고 정말 의미 있는 또 그런 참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상들을 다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죄들을 제거하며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정직히 행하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과 밀착되어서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주시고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선교사님들 삶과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